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임요환 선수의 진영은 열두 시, 그리고 이근택 선수의 진영이 여섯 시. 어, 앞선 그 경기보다 임요환 선수의 위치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은데요.
뭐 임요환 선수의 위치는 이제 변함이 없는데, 예, 이근택 선수 위치가 좀 바뀌어가지고.
네. 네.
글쎄요, 어떤 뭐 내륙 쪽에서 힘싸움을 펼친다고 봤을 때는 이근택 선수도 좋은 위치네요, 지금으로서.
그렇죠. 예, 만약에 이근택 선수가 홍진호 선수처럼, 예, 빠른 테크의 어떤 lurker drop 형태의 플레이를 펼친다면 좀 안 좋죠, 지금 형태는.
네.
예, 근데 이근택 선수는 어떤 후반을 도모하면서, 예, 운영을 하는 플레이를 좀 더 선호하는 선수다 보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이근택 선수가 나쁘지 않네요.
자, 이근택 선수와 임요환 선수 아래 위 남과 북으로 나뉘어져서 경기를 치르게 됩니다. 맵을 보면서 양 선수의 전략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오호로바랄라.
예, 뭐, 그건 말씀드렸죠. 그, 저그가 뭐 이 지역을 완전히 이렇게, 예, 둘러싸고 장악을 해서 최소한 뭐 이거 한, 이, 뭐, 테란의 이 멀티 한 군데는 어쩔 수 없이 주더라도 더 이상 주지 않고 남은 나머지를 다 먹겠다. 이런 플레이가 하나 있고, 이근택 선수가 주로 그런 쪽으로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홍진호 선수처럼 아주 초반부터 과감하게 테크 올려고 막 치는 이런 플레이 있는데, 임요환 선수는 그 두 가지 플레이에 맞서서 모두 이긴 바가 사실 있거든요.
네, 장진남 선수와 홍진호 선수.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근택 선수가 굉장히 고민될 것 같습니다. 뭐, 이근택 선수가 워낙에 그 장기전 플레이를 잘하는 선수다 보니까, 예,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은, 예, 글쎄요. 뭐, 두고 봐야죠. 임요환 선수 쪽으로 조금은 유리하지 않나 저는 이런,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임요환 선수는 뭐 일단 뭐 마린 메딕 중심의 운영을 하겠지만 문제 변수는 바로 이근택 선수가 어떤 빌드를 이 선택하느냐가 문제죠, 앞으로.
예, 이근택 선수는 일단은 twin hatchery를 하고자 하는 모양이네요. 드론을 많이 뽑았죠, 지금.
이근택 선수의 overlord 한 기가 세 시 쪽.
예, spawning pool을 여태 안 짓고 있거든요. 어, 진짜로 이근택 선수 twin hatchery 하고 spawning pool 지은 다음에 또 triple hatchery 들어가겠다는, 예, 이런 생각일지도 모르겠네요.
이근택 선수의 움직임 지공입니다. 지공.
예, 홍진호 선수가 그, 예, 소수 유닛으로 파상 공세 펼치는 게 그렇게 세면서도 아주 초장기전 가서 다수의 hatchery와 다수의 그 물량이 나오니까 조금 그, 예, 조정현 선수하고 그 바로 전경기에서 취약한 면모를 보이는 것처럼 이근택 선수는 그 one hatchery 플레이를 뭐, 뭐 연습을 많이 해서 라그나록 경기에서는 뭐 잘하는 모습 보여주긴 했지만 그래도 그렇게까지 정교한 컨트롤을 해준다고 보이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장기전에는 매우 능해요, 이 선수가.
임요환 선수의 모습. 아, 그리고 이근택 선수가 아직 그 뭐랄까요? 아, 자신의 능력이 완전히 개발됐다라고 하는 느낌은 아니지만, 그러나 임요환 선수하고 경기를 풀어가는 스타일이 약간은 비슷한, 물론 종족은 다릅니다만은,
예.
예.
아, 지능적인 플레이, 전략적인 플레이, 아, 이런 데 능한 선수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만약에 지금 이근택 선수가 어떤 그 twin hatchery 이후 그리고 spawning pool 완성 이후에 hatchery 하나 더 늘려서 어떤 히드라의 양으로서, 히드라 러커의 양으로서 한번 승부를 보겠다고 봤을 때 지금 임요환 선수의 기지에 나오는 빌드는 빠른 또 마린의 업그레이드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업그레이드가 밀리, 밀리게 된다면 양이 많아도 좀 이 후반부에 가서는 밀리게 되거든요.
네.
야, 예, triple hatchery 가죠.
아,
음흠. 자, 그렇다면 이근택 선수가 임요환 선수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데요.
야.
자, 떠있는 overlord.
그렇죠.
자, 마린을 공격합니다. 자, 이걸 정찰도 못하고 뭐, 어, overlord가 파괴되는 건, 아, 안타까운데요.
예, 홍, 예, 홍진호 선수가 그 임요환 선수 상대 바로 three hatchery의 해처, 어, 그 히드라 러커를 사용하면서 양으로서 초반에 상당히 압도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에 업그레이드에서 밀렸기 때문에 경기를 패했거든요.
저거는 이근택 선수 조금 실수죠.
네.
예, 지금 그, 그래도, 예, 이근택 선수가 그나마 좀 괜찮은 거는요. 아, two barrack 완성되어 있는 상태로구나 하는 점 정도는 대충 알았을 거예요. 마린 수 보고.
네.
예, 이게 이,
아, 홍진호 선수의 모습.
<laughs> 쑥스러워하네요.
아, 을지로 삼가역에서 삼 호선을 탔어요. <laughs> 자, 장충체육관으로 가는 홍진호 선수의 모습입니다.
<laughs> 예, 그, 이근택 선수가 지금 그래도 overlord 하나 희생했지만 내심 약간은 안도를 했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아, 임요환 선수가 첫 경기를 이겼기 때문에 두 번째 경기는 뭐, 아유, 재수없으면 진다라는 생각을 좀 도박적으로 해볼 수도 사실 있잖아요. 워낙에 또 임요환 선수가 그런 플레이 잘하고.
네.
이근택 선수가 쓰리 hatchery build로 갈 거다라는 임요환 선수가 확신이 있었으면은 레이스 테란 한번 해볼 수도 있었거든요.
네.
그러면 이근택 선수가 완전 망합니다, 완전히. 근데 overlord 딱 보니까, 마린 수 딱 보니까, 아, one hatchery에서 빠른 테크로 레이스로 가지는 않았구나. 예, 이러면은 이근택 선수가, 음, 승부, 아주 진검승부 한번 되겠군 하는 생각 정도는 했을 거예요.
자, vulture를 만들어서 정찰을 하고 있는 임요환 선수. 팩토리를 다시 자신의 본진 쪽으로 올립니다. 아직까지 이 이근택 선수는 임요환 선수의 움직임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
예.
짐작으로만 알 뿐입니다.
네, 어쨌든 간에 이근택 선수는 그 초반 이후 세계 hatchery에서 나오는 많은 수의 히드라로서 어, 중반 전까지는 상당히 그 유리하게 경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동안에 많은 멀티를 확보를 한다든가 그러한 것이 좀 필요하겠죠.
예, 어쨌거나 이근택 선수는 최소한, 아, 임요환 선수가 그 좀 비교적 안정적인 형태로 마린 나, 마린 모아나가는 형식으로 가는 플레이겠군 하는 것 정도까지는 이근택 선수는 알 수 있는데, 임요환 선수는 이근택 선수가 뭘 하는지 뭐 짐작이야 할 수 있을지언정 전혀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 뮤타가 날라올 수 있고, 홍진호 선수가 했듯이 그, 예, lurker drop 할 수도 있고, 이러니까, 예, 미사일 터렛 또 짓긴 지어야 되거든요.
자, 이제 이근택 선수의 위치를 파악한 임요환 선수입니다.
예, 그리고 어떤 유- 어떤 유닛 조합이라는 것까지 확인을 했죠, 지금.
네.
아, 그렇다면 참 지금 이렇게 이런 상황이라면은 이근택 선수가 좀 답답할 수가 있겠는데요. 왜냐하면 변수는 마린의 업그레이드거든요.
예, 뭐 엔지니어링 베이가 완성되자마자 뭐 업그레이드 시도해준 거는 아니긴 했지만 이근택 선수보다는 훨씬 빠르죠. 예, 벌써 공업 돼 있고 이제 뭐 곧 공방 일업 되겠네요.
Lurker 변태. 이근택 선수. 아, 이근택 선수 첫 번째 출전한 메이저리그에서 사 강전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근택 선수 대단합니다. 이근택 선수는
아, 예, 지금 예, 드론 수가 상당히 많거든요, 이근택 선수.
네,
이렇게 해서 옆쪽에 있는 미네랄 멀티만 한 군데 먹는다고 치더라도 hydralisk는 hatchery도 세 개고 굉장히 많이 확보할 수가 있기는 있어요. 근데 바로 지금부터 약 이, 삼 분 정도 타이밍이, 예, 이근택 선수가 조금 약할 수가 있긴 있거든요.
타이밍. 네. 자, dropship marine 한기.
아, 철저하네요.
예, 철저하네요.
맵 중앙에 기습적인 어, 멀티를 할 가능성이 있다라고는 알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쵸, 예.
아, 정말 치밀한 선수입니다.
아, 예, 이근택 선수 지금, 예, 좀, 아홉 시 지역에도, 예, 러커를 지금 만들고 있는데,
그러니까 멀티를 할 수 있는 모든 곳에 lurker를 심어놓겠다라는 생각인가요?
글쎄요, 어떤 시야 확보용인지 아니면 미리 <laughs> 글쎄요, 지금으로서 아직 모르겠는데요.
예, 나중에 이근택 선수가 아홉 시 지역에 이제 멀티를 아마 이제 시도를 한다라고 했을 때, 예, 그때 뭐 러커가 미리 하나 가 있으면은 좀 힘이 되기는 되죠. 근데, 예, 정확한 의도가 뭔지는 모르겠네요.
임요환 선수의 dropship 여기저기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command center를 만들어서 미네랄 멀티 지역으로 뛰고 있는 임요환 선수입니다. 본진에서. 자, 그리고 barracks 숫자를 늘려요.
두 선, 어, 두 선수의 경기 양상 앞으로 그 어떤 마린과 히드라 러커의 힘싸움이 되겠네요, 지금.
자, 안착.
예, 다른데 burrow에서 숨어 있어야죠. 그래서, 예, 저 지역에 에스씨브이가 일정 수 이상이 되면, 그때 달려갖고 딱 burrow 하면은 좀 꽤 많이 잡을 수 있거든요. 야, 뭐.
임요환 선수 마린 메딕을 다시 자신의 안마당 멀티 쪽에 내려놓습니다.
어, 긴장감이 감도는 경기 아직까지 이렇다 할 교전은 없습니다. 임요환 선수와 이근택 선수의 준결승전 이 차전 네오호로 바랄라. 많은 팬들이 이 경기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근택 선수 만약 임요환 선수의 마린을 확인을 했다면, 업그레이드 정도를 확인했다면 지금 어느 정도 그 부담감은 있을 거예요. 분명히 빠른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아, 임요환 선수는 자신의 앞마당 멀티죠. 앞쪽에 수비라인을 갖춰놓고 있는데 사실 lurker 네 개가 그 옆에 숨어 있거든요.
야, 예.
그러니까 알면서도 지금 많은 수의 에스씨브이를 사냥하기 위해서 지금 숨겨놨네요.
그렇죠. 아마도 정면으로 공격을 하면서 마린 메딕이 앞쪽으로 나오면은 그 뒤쪽 후에 숨어있던 lurker들이 들어가서 공격을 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
음, 그렇겠죠, 그렇겠죠, 예.
네, 자, 이 hydralisk 움직임을 좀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
야, 저기다가, lurker 내기 지금 움직이네요. 예.
Lurker 움직입니다. 자, 벙커.
아, 저 에스씨브이들 빨리 안 빼면 몰살이죠.
아!
아, 지금
다시 공격! 아, 네. 일단 소득은 있었습니다.
그렇죠, 예.
네, 소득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 이, 이, 임요환 선수에 비해서 그, 이근택 선수가 멀티가 늦었음에도 불구하고, 예.
자, 아래쪽으로 내려옵니다. 마린 메딕 공격. 자, lurker burrow. 자, 스캔을 하면서 lurker 모두 잡았지요.
야,
자, 그러나 에스씨브이 피해가 상당했어요.
예, 그래도, 야, 정말 잘 막았습니다. 은방 같은 경우.
이근택 선수 좀 더 많은 멀티를 확보를 해야 되는데요. 지금 이 임요환 선수 옆 미네랄 멀티를 확보해서 좀 마린의 숫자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일곱 시 섬 hatchery 늘리는 이근택 선수. 어,
글쎄요, 이근택 선수가, 예, 멀티 지역에는 이제,
맵 중앙 성곽 안쪽
아니면은 어떤 또, 어, 좀 더 세밀한 어떤 게릴라 전술을 펼쳐준다든가 정상적으로 유닛을 모아서 힘싸움 펼치면은 임요환 선수가 굉장히 유리하죠.
그렇죠, 예. 미네랄 멀티 하나만 확보를 하더라도 뭐,
마린은 뭐 엄청난 숫자를 뽑아낼 수 있죠.
예. 테란이 지금 뭐, 가스를 그렇게까지 많이 하는, 많이 소모하는 종족이 아니기 때문에,
벌써 이 업인데요.
Hydralisk map 중앙에 모아놓고 있는 이근택 선수입니다. 이근택 선수 생각이 뭘까요? 지금 부대를 둘로 나눠놓고 있거든요. Hydralisk.
물론 그 진영을 갖추고서 전진해 왔을 때 어떤 포위에서, 예, 그런 작전을 쓴다고 하더라도 업그레이드 차가 글쎄 히드라와 마린의 업그레이드 차가 저렇게 하나 많이 난다면은 극복하기 힘든데요.
그렇죠, 예.
네, 마린 메딕. 이 bionic 테란의 달인이라고 불리는 임요환 선수인데 이 컨트롤 싸움에 승부를 걸기에는 어, 조금 불안한 면이 있거든요.
예, 또 마린이, 메딕이 없고 마린만 있는 상태에서는 예, 서로 이제 업그레이드가 같으면 괜찮은데 메딕이 충분한 수가 이 함께 있는 마린은 히드라가 업그레이드에 앞서야지 싸움이 될까 말까 하거든요.
예.
오히려 메딕도 있고 업그레이드도 마린이 앞섰고 이러면은 히드라가 마린 상대 못하죠.
거기에다가 어떤 lurker 숫자가 좀 있어서 이 임요환 선수가 진출을 이 타이밍쯤 좀 더 빨리 해줬더라면은, 예.
자, dropship 날아가는데요. 어, 일곱 시 쪽으로 향해서 날아가는데 overlord를 그쪽에 patrol 시켜놨거든요.
아, 대비 전혀 안 돼 있네요.
이거 아, 못 봤군요.
거기에다가 지금 뭐 자원 채취 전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 타격 엄청나게 큰데요. 사실 이근택 선수의 이 전술이 어떤 압박해놓고서 멀티를 하는 그런 전술인데 여기 파괴되면 크죠.
아, hatchery 깨졌습니다. 이거 수비를 한다고 해도 hatchery 이미 깨진 상태입니다. 태우고 후퇴. 임요환.
거기에다가 임요환 선수는 뭐 아무 타격 받지 않고 지금 자원 채취 계속 하고 있거든요.
예, 이근택 선수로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임요환 선수가 또 하나의 멀티, 가스 멀티를 확보를 하느냐 못하느냐가 지금 가장 중요하거든요.
자, 아홉 시 쪽 hydralisk 처리하고요.
예.
자, drop입니다. 아홉 시 쪽에 임요환 선수의 어, 어, dropship 잡혔습니다.
어, 저거 dropship 잡히죠? 예.
어, 이거 임요환 선수가 컨트롤 미스인데요.
예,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 그, 웬만하면은 그, 어, 히드라를 따로 컨트롤을 안 해준 상태라면 dropship 살려서 도망갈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예, 이근택 선수가 임요환 선수가 dropship의 마린을 태우는 것을 미리 염두에 두고 무빙으로 쫓아가갖고 dropship을 일 점 사를 해줬거든요.
네. 네.
거기에 예.
그러니까 이근택 선수의 컨트롤이 좋았던 거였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지금은.
이근택 선수가 그 센터 멀티를 장악하기 위해서 어, 드론을 내려놨는데 그 타이밍이 아주 절묘한 타이밍에 임요환 선수 스캔으로 확인을 했죠.
자, 미니맵 보십시오. hydralisk를 모읍니다. 이근택 선수. 자, 숫자는 꽤 됩니다만은, 그러나, 아, 공격력이 벌써 이나 업그레이드된 마린, 방일, 어, 이 마린 메딕 숫자, 그리고 탱크도 있는 상태.
예, 방어력도 일 단계 업그레이드 됐고요.
아, hydralisk 숫자가, 아, 숫자보다는요, 업그레이드 상황이 녹록지 않아 보입니다.
예. 거, 예, 거기에다가 임요환 선수가 지금 어떤 잘해주고 있다는 측면이 섣불리 나서질 않고 좀 더 완벽히 갖추고 나서 한 번의 싸움으로 승패를 보겠다 이런 생각이에요 지금.
그렇죠, 예. 그게,
아, barracks 늘리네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예. 그게 정말, 정말 무섭죠.
지상에 늘립니다.
저그 입장에서.
예, 이근택 선수의 입장에서 좀 나와줘서 좀 소진시켜주길 바라는데 저렇게 아무 병력이 소진 없으면은 정말 무섭습니다, 테란.
네, hydralisk 잠깐 앞쪽으로 나와서 barracks를 짓고 있던 에스씨브이.
이근택 선수는 좀 출혈을 감수를 하더라도 저, 아, 여기 못 밀겠는데요. 웬만한 수의 히드라 가지고는 지금, 예, 업그레이드도 많이 뒤처져 있고 말이죠.
탱크 위치가 절묘하죠.
예, 그리고 overlord 폭탄 drop을 한다라고 했을 때도 지금 marine이 공이업이기 때문에 내리기 전에 마음 먹고 그 overlord 잡겠다고 마음 먹으면은 hydralisk 내리기도 전에 파괴되는 overlord 수도 만만치가 않아요. 이런 경우에는.
거기에다 이근택 선수가 지금까지 시간을 끌어오면서 또 많은 멀티를 확보한 것도 아니거든요, 지금.
자, 아홉 시 쪽에 다시 멀티를 시도합니다. 이근택 선수 일곱 시 섬 멀티 다시 했나요?
예, 돌아, 돌아가죠, 이제.
네, 했군요.
아, 이근택 선수가 그냥 only hydralisk만 갖고, 예, 해보겠다는, 아, 예, 뭐, 임요환 선수 뭐, 미네랄이 많이 남으니까, 예, 벙커를 한꺼번에 세 개씩.
아, drop인가요? Overlord. Hydralisk 폭탄 drop입니다. 자, 공격해 들어갑니다. 아, Hydralisk. 어, 거의 모든 Hydralisk를 여기다 쏟아붓는데요. 공격합니다.
예, 막아내네요.
그러나, 그러나 임요환 선수의 marine 공격력 업그레이드 역시 무섭습니다.
꽤 많은 수의 히드라를 내려놨는데 이근택 선수 좀 피해가 큰데요, 지금은.
공격해봅니다. 이근택 선수. 어, 이렇게 힘싸움을 펼칠 건가요?
아, 거기에, 예, 거기에다 이근택 선수가 마음이 조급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임요환 선수가 안 나오고 있거든요.
이근택 선수.
그 저그가 굉장히 유리한 상태일 때도 테란이 마음 먹고 버티면은 그 테란을 공략하기가 사실 힘들다는 거를 그 홍진호 선수, 조정현 선수 경기에서 한번 보여줬지 않습니까? 예. 지금 같은 경우는 그 이근택 선수가 뭐 자원이라든지 뭐, 뭐 업그레이드 등등 여러 가지 측면에서 딱히 유리할 것도 전혀 없는 상태인데 임요환 선수가 저렇게, 예, <laughs> 버티기로 나오면은 저그 입장에서 굉장히 지금, 예, 조마조마하죠. 예.
예, 그리고 뭐 어떤 다른 많은 자원 확보를 통해서 이근택 선수가 어떤 다른 조합의 유닛을 섞어주는 것도 아니고 only 히드라이기 때문에 더욱더 임요환 선수 입장에서는 상대하기가 쉽죠, 더욱더.
Hydralisk. 아, command center 또 늘립니다. 이근, 어, 임요환 선수. 이근택 선수 좀 Hydralisk를 상당히 많이 모아놓고는 있는데, 그러나 이 Hydralisk가 공방이 전혀 업그레이드 돼 있지 않은 그런 상태. 숫자가 아무리 많아도 어려움이 있거든요.
예. 거기에다가 어떤 러커가 또 뭐 대다수 같이 포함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지금 현재.
예, 그나마 지금 임요환 선수가 많은 수의 vessel을 갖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측면 때문에 만약 뭐 이 타이밍에 guardian이 한 부대 정도만 있다면은 모르겠는데 뭐 guardian은커녕 지금, 예, spire도 없죠.
세력을 점점 더 확장해가는 임요환 선수입니다. 이근택 선수 과연 무슨 생각일까요?
점점 좀 힘들어지는데요, 이근택 선수.
네, 자, 이근택 선수와 임요환 선수의 경기를 지켜보고 있는 관중들. 자, dropship이 마음 놓고 움직입니다.
오, dropship 위험한데요.
아, 네, hydralisk 공격. 그러나 그것을 피합니다.
아, 이 지역 파괴되겠는데요.
예, 저거는 예, 약간의 운이네요.
자, 맵 중앙.
예.
Marine medic 때려놓고.
예, hydralisk 피해서 지금 상황은 이제 숨은 거였는데, 예, 숨으러 싹 들어가 보니까, 어, 이 지역에 hatchery가 있네? 뭐 이런 상황이었죠.
Hydralisk 숫자 대단히 많습니다.
이제 일업인데 지금, 하, 글쎄요, 힘드네요. 거기에다 뭐, 예, 예, 특별, 특별하게 이근택 선수의 멀티가 월등히 많은 것도 아니고요.
아, 공격력 full 업그레이드예요. Marine.
지금 굉장히 이근택 선수 힘든 상황입니다. 지금 접전은 없었지만은
아홉 시, 일곱 시 섬, 본진과 본진 안마당 미네랄 멀티. 어, 임요환 선수
임요환 선수 이제 슬슬 진출을 시도할 것 같은데요. 중앙 쪽으로.
열한 시 쪽에 command center 또 지었습니다.
그렇죠, 예. 준비가 됐죠, 이쯤이면.
아, 이근택 선수
럭, 예.
답답하겠죠.
러커라도 많다면은 임요환 선수가 좀 그 marine medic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좀 부담감이 있고 유닛 컨트롤에 또 신경이 쓰이겠지만은 지금 같은 경우는 뭐 그다지 큰 부담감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Hydralisk 맞서는 임요환 선수. 자, 내려옵니다. 임요환 선수 공격해 나옵니다.
아, 예.
아, 그리고
Marine medic 탱크.
그래도,
어떤 두, 둘러치기의 형상도 아니고 그냥 정면 승부는 더더군다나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도 지금 이근택 선수가 예, 위치를 비교적 잘 잡긴 했네요. 학익진을 잘 펼쳤죠, hydralisk가.
Marine을 꽤 많이 줄이긴 했습니다. 자, dropship 안에 그러나 엄청난 양의 marine medic이 타고 있거든요. 자, 이근택 선수 hydralisk 대단히 많습니다.
예, dropship이 지금 아홉 시 쪽으로,
어! 자, 임요환 선수의 dropship에서 marine medic, 아, drop됩니다. 순식간에. 아, 공삼업이거든요.
예, medic이 없는데도 저렇게 무섭죠.
아홉 시 쪽 이근택 선수의 멀티 공격 당합니다. Hatchery 위험합니다.
그래도 이근택 선수는 예, lurker를 만들 수 없는 상황이었으면 몰라도, 예, overlord 태우나 많아요. 금방은 금방 잡죠, marine이. 예, 좀 멀티 지역에는 그래도 한 두세 개 정도씩만 lurker 좀 만들어 뒀어도 테란이 부담이 되는데요.
네, 자, 이근택 선수 hydralisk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어, marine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자, 탱크, 탱크. 자, 탱크도 모두 뚫고요. 일단 map 중앙에 있는 임요환 선수의 전위 부대는 해치웁니다. 그리고 곧바로 임요환 선수의 진영 근처까지. 그러나 marine medic 그 뒤쪽에 탱크 있습니다. 아, 숫자 많아요.
예, 진짜 많네요.
네, 이근택 선수의 그 많은 hydralisk 순식간에 숫자가 줄어듭니다.
아, 저거는 정말
아, <laughs>
지지!